안녕하세요, 키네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세븐 파쿠루라는 걸 할 거예요. 자, 저 혼자 플레이하고요. 자, <clears throat> 제 위를 본 거는 구멍이 뚫려서입니다. 절대 게스트 같은 건 없습니다. 막 내가 제가 막 점프를 척척척 하다가 갑자기 막 뒤를 딱 돌아보니까 막 애플망고나 막 음, 메도스가 막 이러 이러 이러고 있다거나 막 이런 건 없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있으면 벌써부터 웃었어요. 애들이 단순 아니. 아무튼 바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세븐 파쿠루. 아, 오늘도 어김없이 파쿠르 시간이 왔군요. 헛죠. 해, 이 정도야 뭐. 어, 잠깐만. 머리 부딪힌 것 같은데. 어, 오, 머리 부딪힌다. 오, 뭐야? 어, 너무 어려운데? 아, 너무까지는 아니고 좀 어려운데? 오, 제작자 의도 봐라. 머리 부딪히는 거. 으짜, 으짜. 호, 아, 안 돼. 여기서 멈출 순 없어. 안 돼. 음, 음, 음. 달려라, 그렇지. 호, 호, 자, 자. 호, 아, 너무 어려운데, 이거? 자, 버전은 영 점 십사 점 영입니다. 간다. 아, 아, 잠깐만. 아, 형, 잘못했어요. 아, 형, 형, 형. 아. 지금! 이 순간 마법처럼 파쿠르의 신이 나에게 신의 손을 내민. 지금 너무 어려워요, 이거. 아, 처음으로 파쿠르에 좌절하는 애가. 어, 헛자. 흐, 깼다, 깼다, 깼다. 흐, 자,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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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왜 저기로 가면 되는 건가? 여기 점프해가지고 마지막 점프다. 마지막! 아, 대시를 못 눌렀어. 아, 나 짜증나네. 아, 짜증. 짱. 아, 짜증나네. 아, 짜증나네. 짜증나네. 짜증, 짜증. 흑! 오케이, 이제 여긴 쉽다고요. 응. 응.
깼다. 일 라운드 깬 게 왜 이렇게 힘들지? 이게 뭐야? 아, 여기 있구나. 저 물 밑에 뭘 아니구나. 응? 어? 나 악마 열매 먹었나? 아니구나. 아, 저 다 달리기? 그럼 내가 어? 이렇게 여기서는 이쪽이 좀 쉬울 것 같네요. 하드. 어? 이지. 저기 이지래. 아니야, 제 뻥일 수도 있어. 헛, 헛, 헛. 아나. 아. 헛. 악마 열매. 오케이. 헛, 저, 저, 저. 아나. 아, 이거 가지고 못 깨나? 아! 아. 마크 소리 나게 마크 점프맵은 소리로 하는 거야. 이쯤 되면 잔디가 이렇게 온다. 이쯤 되면은 이렇게 점프해도 되겠다. 물에 빠졌다. 이러면 눈 감고 할 수 있습니다. 눈 감고 할까? 아, 그럼 그렇지. 근데 눈 감고 해도 여기는 이렇게 통, 아니, 눈 뜨고 있어요. 눈 뜨고 있어요. 뜨고, 뜨고, 뜨고. 설마 감고 했는데 이러면은 뻥이지, 뻥이지. 이지 해볼게요. 이지가 더 어려운 것 같다. 하드 해볼게요. 다 거기서 거긴데? 자, 이, 이게 이지라니까 어려운데? 차차차차, 아, 차차차. 차차 괜찮아질 거예요. 어, 제작자 이거, 으, 너무 어려워. 아, 점프에 더 많이 남은 것 같은데. 응, 응. 맞겠지. 아무도 모르게. 오케이. 오, 깼다, 깼다. 오, 깼다, 깼다. 스폰 포인트. <laughs> 여러분, 이거 너무 어려, 어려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진짜 어려워. 여긴 또 어디야? 이렇게, 이렇게, 이, 스페. 오케이. 아, 여긴 좀 쉽네, 그나마. 아휴. 이거는 쉽네. 어, 이거 진짜 쉬운데? 어, 이게 아니나? 아닌가? 얘 진짜 쉬... 눈뽕.
샷, 하, 이야하, 이야하, 이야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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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. 어머님은, 아니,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 어, 아, 잠깐만. 멈추지 마라. 아직 할 일 많아. 아, 아 자꾸. 으. 잠시만요. 음. 올려. 아, 씨. 뭐야 이거. 이거 부술게요. 이거 어차피 방해가 되는 거. 부수고. 너무 짜증나. 어. 아, 너무 어려워. 아버지! 아, 어머니! 아, 진짜. 아버지! 아, 나. 아버지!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. 오케이. 어, 깼다, 깼다, 깼다. 그렇디. 아. 아, 짜증나. 아버지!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. 오, 이, 이거 하니까 잘 되네? 그, 오케이. 방법을 알았어. 여기서는 좀 어려울 때는 아버지! 어. 다시. 아버! 아버지! 아버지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버지! 아버지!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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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다. 아, 어, 드디어 깼습니다. 깼네. 어, 뭐야, 새로야? 어. 어, 됐다. 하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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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 어차피 이 철문 부숴도 될까요? 철문 어차피 그건데 어차피 철문 상관없는데 그냥 부술게요. 귀찮아. 오케이, 이제 플레이하면 되겠죠? 이 핵심, 이걸 redstone의 핵심은 이 다락문이기 때문에 철문은 부숴도 됩니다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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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축축축축, 축축축축. 이때 이렇게 축축축축, 축축축축, 축축축. 아, 자. 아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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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법을 알았어. 이제 방법을 알았어. 뭐 어떻게 깨는지 감 잡았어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일단 여기, 여기 저기까지는 가뿐히 가야 됩니다. 어, 여기, 여기서부터. 아, 아, 아닌데. 아씨, 감 잡았는데. 머리 부딪히는 거 없지, 여기는? 어, 없네. 아, 여기 감 잡았어요. 진짜예요. 아, 진짜, 에이. 아, 아니, 타이밍을 못 잡겠어. 근데 감은 잡았. 하드로 가볼까, 하드? 그냥 이 정도 점프맵쯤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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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하드가 더 쉬워 보인다. 뭐? 아, 아, 미안해. 피씨랑은 다르게 피는 역시 어려워. 아, 열받네. 우리 함께 파쿠르 하, 우리 함께 구독합시다.
아, 진짜. 진짜. 아니, 좀. 하드가 더 쉽다, 근데. 안 해, 안 해. 맵이 얼마나 남은 거야? 아이고야. 우와, 이 세 번, 세 번을 더 깰 드디어. 마지막 단계만 깨겠습니다. 마지막 단계만 깰게요. 이건 진짜, 응? 키네스 유튜브 역사상, 하, 엄, 진짜, 극악의 난이, 난이도의 파쿠르다. 저니까 이 정도 오는 겁니다. 그나마 저니까 저기까지 간 거예요, 다락문까지. 그나마 저니까, 네, 여러분들이 맨붕 안 걸리시고 그나마 조금이라도 시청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. 이거 이거 얼음 지나갈 때마다 이 소리 나면 좋겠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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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여기서 저기로. 죄송합니다.
아. 아. 마지막에 페이크가 아. 힘들게 깼는데, 아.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다 클리어는 못했는데 마지막에 함정이 있었네요. 아무튼 저는 이렇게 두 개, 두 개? 어, 두 개 빼고는 다 클리어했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은 겁니다. 자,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 다음에는 더 쉬운, 이것보단 좀 덜 쉬운 파쿠르로 찾아뵙죠. 아, 너무 어려워. 그럼 이만 뿅.